자, 지금 왔습니다. 치킨이.
시작한 거야? 녹화 시작한 거야?
네, 시작한 거예요.
아니 진짜 세팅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밥 좀 먹자 마빡아.
원래 그 먹방 할 때는 이제 세팅 좀 오래 걸려서 여기 이제 그 저 황금올리브, 요거 이제 다리 뼈, 그 닭다리에만 있는 거 아니에요? 그냥 뼈가 있는 거고.
아, 뼈 질색인데. 저는 뼈는 닭다리 빼고 안 좋아해요.
예?
이렇게 먹으면 되겠네. 나는 순살 먹고 너 이거 먹으면 되겠네.
그죠? 아니 왜 근데 형 안 먹어요?
그러니까 난 뼈는 내가 봤을 때 왜 내가 안 좋아하냐면 그 한 번에 먹고 싶은데 뼈가 걸리니까. 닭다리는 좋아하는데 그래도
그럼 닭다리도 먹으면 안 되죠. 뼈 좋아하는데. 뼈 안 좋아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닭다리는 먹는다고. 아니 내 맘이지 마빡아. 어?
아니 그래도 맨날 다르니.
어? 아니 순살 좋아하는 사람 무시하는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닌데, 무시를 안 하는데 그래도 한번 이게 뼈니까 이거 닭다리는.
응. 일단 먹죠.
네.
예. 그러면 너는 저 뼈파고 뼈파.
저 무조건 뼈.
아, 무조건 뼈.
형 무조건 순살이에요?
아, 여러분들 의견 좀 많이 써주십시오. 여러분들은 뼈파인지 순살이신지.
와.
와.
양념 소스 찍어가지고 머스타드.
야, 손으로 먹어도 되나 이거? 뭐?
응. 아 진짜 뜨거운데?
뭐가 뜨거워?
치킨 방금 와가지고.
이건 하나도 안 뜨거운데? 뼈가 안 좋은 게 많다니까.
와. 아니에요. 뼈가 얼마나 좋아요. 아니 치킨을 먹는데 당연히 뼈를 먹어야죠. 이 뜯어 먹으면서
근데 네가 뼈를 씹어 먹진 않잖아.
뼈를 씹어 먹진 않죠.
근데 순살도 단점이 있다.
어떤 단점이요?
퍽퍽살.
아 맞아요.
어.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다리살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 황금올리브는.
야, 그래요?
예.
어쩐지 퍽퍽 안 하네.
다리살이 80% 들어갔다고 들었어요. 이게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 와.
그러면 가족들하고 시켜 먹을 때는 오, 3개, 3도리. 어떻게 먹어? 어머니도 다 뼈 좋아하시고.
저희 지금 다 뼈예요.
밀가루?
순살 없어요. 네.
우리 집은 다 순살인데.
아 진짜요? 근데 뭐 이게 순살이로 맛없는 건 아니잖아요. 뼈라고 또 맛없는 건 아니고.
어, 맞아 맞아.
근데 둘 다 맛있는데 둘 중에 선택을 하면 전 무조건 뼈.
그다음 뼈가 맛있는 치킨, 교촌 치킨.
또 순살 맛있는 치킨이 지코바. 자, 최근에 지코바 먹었는데 와 진짜 맛있더라고요.
지코만 무조건 순살해야 돼.
네, 진짜 맛있더라고요.
근데 BBQ 순살도 맛있네 이것도.
육회 진짜 맛있죠.
와.
어.
형은 보통 치킨 먹으면 딱 몇 마리 드세요?
나? 나 7, 8개 먹으면 배부르던데.
아, 진짜요? 최고로 많이 먹을 때 한 2마리 반, 3마리는 안 됐대.
아야, 거짓말, 거짓말.
아, 진짜 방송에서 2마리 먹은 적 있어요.
영상 있어?
저 닭다리 23조각 먹잖아요.
아, 진짜?
22조각인가? 그게 한 2마리 반 정도 되죠.
와.
형, 그러면 이제 뼈로 얘기하면 어떤 부위 제일 좋아해요? 뭐 날개도 있고.
나 닭다리.
무조건 닭다리요.
응.
저는 가슴살.
나는 목뼈만 아니면 돼. 목뼈는 잘 안 먹게 되더라고. 진짜 재밌는 거 알려줄까?
어떤 거요?
진짜 배고프잖아? 목뼈 뭐 다 먹어 그냥.
그거 맞죠? 그럴 때는 순살, 뼈 이런 거 상관없이 아무거나 먹어요.
야, 마빡 어떡하냐? 너무 배부른데?
예? 안 먹어,
야, 도와줘요, 환경!
아니 지금 먹질 않았는데.
아니, 그 먹다가 음료수만 먹으면 배부르다니까 이게.
왜?
진짜 벌써 배부르대요.
야, 환경 도와줘.
난 햄버거 2개 먹었는데.
일단 반마리 먹은 것 같은데 지금?
시청 반마리 치고 많이 먹었네.
잠깐 드릴까요?
아.
괜찮아요? 이거 하나 먹고 이거 하나 먹어봐요. 그 다음에 판단해주세요.
아, 난 좀 쉬다 먹어야겠다.
지금 얘기하지 않고 순살인지 뼈인지 형님 판단해주세요.
좋다, 좋다.
예.
아, 퍽퍽하다.
지금 얘기하지 말고.
자, 해가지고.
야, 환경 왜 이렇게 잘 먹냐 너 갑자기?
오,
이유가 뭐야? 이유가 뭐야?
두 개 먹어봤는데 저는 솔직히 순살은 진짜 홍보가 아니고 저는 순살만 공격이 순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좀 BBQ는 사실상 살짝 퍽퍽하긴 해. 근데 뼈는 진짜 맛있어. 뼈는 BBQ가 최고인 것 같아. 왜냐면 이게 기름이 다 약간 알지?
알죠?
스며들어 있는 그런 게 너무 맛있어.
오, 네.
마빡이도 한번 비교해봐야지. 자, 살짝 퍽퍽해. 음료수 없으면 살짝 힘들어.
나 이것만 해서 나 한 8, 9조각 먹었어 지금.
이거는 먹으려면 콜라가 있어야 돼요.
막 그걸 그치.
야, 나 그럼 잘 먹은 거지 나?
네, 진짜. 이게 지금 컵이 없어가지고 이겁니다. 이걸 먼저 먹고 그 다음에 한 점.
끝. <laughs>
나 지금 105%.
저는 지금 50%죠.
예?
왜요? 이거 양념 소스 딱 찍어서 끓여와서.
야, 내가 입맛 베리는 사람 나올 수도 있겠다. 잠깐 빠져있다가 끝날 쯤에 다시 불러. 그래도 없는 건 얘기가 아닙니다.
아, 없는 건 얘기다 아니다.
봐봐, 형이 신기한 거 알려줄까? 지금 배부르다 그랬지?
어떤 걸? 네.
근데 또 아이스크림 먹게 돼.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이거에 대해서?
그 매가 따로 있죠. 아이스크림은.
그니까 존나 신기해. 나 진짜 거짓말하고 막 105%라서 아무것도 못 먹겠는데 또 이거는 들어간다니까.
저도 그래, 그건.
이게 인체의 신비라니까 진짜.
신기해, 그거. 소스 찍어가지고.
야, 순살 1인 1닭은 힘들겠다. 아니 여러분들 그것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vs 먹방이 마빡 컨텐츠인데 어떤 게 좋을지.
아, vs 먹방 이제 자주 할 거라서.
야, 근데 형 많이 먹었다 인정? 솔직히?
많이 먹었어.
중간에 음료수 먹은 것도 있긴 한데. 아이고 씨. 먹방 유튜버로 성공한 이유가 있네. 마빡 구독 좀 해주십시오. 외국인분들, foreigner, he is Korean, 먹방 유튜버. He is 1000 kilogram. He looks like hippo. He is cyber comedian. 예.
아유.
Subscribe. 예.
와.
야, 무까지. 뭐야. 무국물?
골라.
아, 콜라. 콜라를 약간 이렇게 막걸리 먹는 사람 같네.
아, 이게 컵이 없어가지고.
컵을 약간 이런 컨셉으로 계속 먹는 게 어떠냐.
이렇게요?
막 이런 거 있잖아. 여기 막 저 조선시대에 막 그런 그릇 있잖아. 그런 거 사서 먹는 거 좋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저희 vs 먹방 오늘 뼈 vs 순살 해봤는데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네!
댓글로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저는 그래도 변함없이 순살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순살.
왜냐?
저는 이제 무난하게 무조건 뼈.
예.
여러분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유파!